이 사회적 기업은 이익 잉여금의 삼분의 일을 그 이 배당, 삼분의 일까지만 배당을 지급할 수 있는 조항 때문에 투자가들 좀 꺼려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지사는 이 안정적인 성장성을 가지고 있고 매출을 통해서 회사의, 회사가 이 사회적 기업으로서 이미 벤처기관으로부터 투자자들로 그 투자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특히 이 사회적 기업은 좀, 음, 품절은 좀 못한데, 예, 좀 비싸게 사줘야 된다든가 또 좀 도와줘야 된다는 개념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좀 달라요. 이 회사는 사회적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매출 순위라든가 자본금 대비 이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회사입니다. 다시 말해서 사회적 기업이 처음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인식처럼 어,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냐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사회적 기업이면서도 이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
네. 네, 탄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G사. 보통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회적 기업이라고 들었을 때 이윤을 남기는 목적보다는 사실 봉사나 헌신 이런 포괄적인 개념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말씀을 들었다 보니까 확실한 개념 정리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